감독관 해구.
와줘서 고마워.
감독관 해구라서 처음 산, 처음 산 종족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 영웅 능력으로 전장에 여덟 마리 배치할 수 있는 영웅 나오면은 사기인가요?
싸움판이 법.
별로일 것 같은데? 왜냐면 초반에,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초반에 게임을 못 굴려가지고 별로일 것 같아요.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멀록 당첨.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수분을 보충해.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 정말이야.
정렬을 가자, 정렬. 정령을 가자, 정령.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오우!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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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점 맛있고. 요거를 사고 팔십팔 레벨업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업했을 때 일 코 주문이 안 뜨면은 마나 커브가 좀 이상해지긴 하네요.
물 한 잔 마실래?
제뿌리 사긴 해야 되는데. 아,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일단 고블린 지갑을 골라?
포기하지 마.
퍽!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존나 세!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하나는 합쳐지겠지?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합, 합쳐지긴 하셨네? 합쳐지긴 하셨네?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
야발! 이게 안 합쳐지네.
춤춰봐라!
상체 강화 많이 해놔가지고 나름 센데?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여긴 씨 불량배 복사로 지금 개사기 치고 있네? 돈이 얼마야 저거? 저기 돈이 다 얼마야?
일단은 살았습니다, 여러분. 일단 살았어요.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자, 이 상황을 타개할 유일한 수는 페이글 낚싯대. 어! 어! 어!
여긴 출입 금지야.
스페셜한 게 필요한데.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이거는 우승 각 떴냐? 너무 좋은데? 반갑습니다.
지휘관님은 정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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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내 보물. 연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선택한 후에는
물 한 잔 마실래?
야, 이거 합치자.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물 한 잔 마실래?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하... 멀록을 정령으로 이기려면은 우리도 날먹을 좀 섞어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멀록 가는 친구가 페일인 한 명이긴 하네요. 요거 파란 황금이요? 요거는 좀 별로긴 해요. 그러니까 일단 아까 안 만들었던 거는 요거를 최대한 천보랑 합쳐서 황금 만들어 볼까를 좀 봤었는데, 이거 천보정령 뜨면은 자르지라 써가지고 비전고수 합칠 각을 좀 보는 게 맛있을 것 같은데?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예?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예?
파도가 널 휩쓸리라.
그래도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야.
뭐 쓸만한 거 나오면은 중매정령 팔죠. 자르지라 어차피 다음 턴에는 무조건 써야 돼가지고.
인상 깊은 승리였어.
내 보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얘 멀록이거든?
자르지라 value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물 한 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후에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돌이킬 수 없다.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정령, 나아가, 정령, 정령. 우승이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어디다 쓰지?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물 한 잔 마실래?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물 한 잔 마실래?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마실래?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오! 비전고수 황금이요? 뭐야? 지겠는데? 거수초상화. 거수초상화.
인상 깊은 승리였어.
엥?
하수인 안녕.
자, 부리고발로 한번 뺏어보자꾸나.
네가 그리울 거야. 아싸, 황금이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아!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아쉬워요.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샌더스 황금 만들어주세요.
여기 큰 녀석이 왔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물 한 잔 마실래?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진정한 상남자는
넌 아무도 못 막아.
비상! 상대 돈, 독 찾는다. 초비상. 상대 독 찾으러 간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What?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기회를 줬건만 이 자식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종족이 뭐냐고요?